건대입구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삼 분 거리이고 메인에서 바로 이면이기 때문에 이 건물은 대지 면적은 이십팔 점 칠 평, 연 면적은 오십 점 구 평이고 준주거 지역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으로 설계를 했고
이제 철거부터 이제 신축 시공까지 해주기로 하셨어요.
이게 관건은 이제 구청에서 이거를 얼마나 잘 받아주느냐. 저희는 이제 법적으로 해석을 해서 다 이제 맞춰서 했는데 앞으로 뭐 불법 예상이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은 합법일지라도 안 해주려고 하는데 이제 그거를 또 이제 해결하는 게 이제 또 저희한테는 이 차 일입니다.
예.
이월 굴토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일월, 일월 굴토 힘들 것 같은데.
네, 일월 안 됩니다.
이월 굴토?
인허가 때문에.
이월 굴토 받으면은 삼월에 공사 시작이고요.
네.
삼월 굴토 받으면은 사월 공사 시작이에요.
음.
근데 이게
근데 한 번에 잘 준비해서 넣어야지 만약에 빠꾸 먹잖아요.
또 한 달 걸려.
또 한 달 걸리니까. 그리고 한 번 빠꾸 먹으면은 찍히거든요. 그러면서 이 안에 어쨌든 일월 안쪽으로는 저기 지반이랑 측량 다 끝날 거고 토목 설계까지 완료.
아, 추워서
그러면 요렇게 해서 이월 굴토 가능할 것 같은데요.
꺼리다가 그거를 목표로 해서 갈게요. 네.
네, 그래서 삼월 착공.
너무 좋은 시기에 착공 들어가신 것 같아요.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봄에 딱 시작.
음.
예, 진짜.
그리고 우리 타설할 때쯤 때도 날씨도 다 좋고 완벽해요.
그냥 그 외부니까 제가 여기가 그 조금 노출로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조적으로 조금 넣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맞추면 모노쿠시로 맞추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여기 들어갈 때 엘리베이터 앞이니까 조금 뭔가가 조금 있어야 되지, 고급 있으면 좋겠어서
좀 고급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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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조적으로 제가 넣은 거예요.
바닥을 좀 럭셔리한 소재를 해가지고
위에 이 색깔에는 콩자갈이 진짜 잘 어울려. 위에서 그 라인 빛이 여기 딱 비추잖아요.
주차장 써도 괜찮은 부분.
엄청 고급스러워요.
콩자갈을 깔고 이렇게 다 마감을 해서 이게 막 다 자갈이 굴러다니는 그런 게 아니게
음.
음.
하시는 거라서.
아, 네네네. 음.
아, 근데 너무 좋아. 뭐 할 말이 없어요. 너무 완벽해갖고.
네. 여기 사 층. 사 층까지는 뭐 그냥 뭐 위에.
음, 안 걸릴 것 같긴
시야에서 걸리는 것 없죠?
네네네.
예, 없을 것 같긴 한데.
어, 주변에.
네. 오 층이 조금 이제 높다 보니까 씨이오실?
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화장실은 지금
제가 이렇게 넣었어요. 남녀 분리해서 그냥 컴팩트하지만 분리해서 쓰고 그냥 이게 가운데 이렇게 있는.
음, 가운데서 세면대요.
너무
어,
네.
좋죠.
분리하고 싶어
저번에 우리
네, 어, 네네네.
네네.
층별로 할까 어쩔 수 없다 했는데 너무
음, 예, 예, 예.
네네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역시.
아, 아.
네.
<laughs> 원래 막 층별로 할까 막 그랬는데, 아.
네. 네네네. 네, 화장실 창문 하나는 그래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중간에 제가 위에다가 하나 놓고 엘리베이터는 옥상까지 올라가고.
음, 음, 예, 예, 예.
네네. 네, 그래서 옥상 평면도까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 이게 진짜 이거는 명소예요, 명소. 진짜 이거는 명물 되는 거예요.
저 영롱이 예쁜 것 같아서 그런 모습이 거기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딱 하고 나니까 아유, 뭐 맞다 야.
다시
루버 루버 루버.
루버가 낫네.
그리고 현장 투어 갔을 때 반응들이 처음 딱 보시면 요런 이렇게 전면 이렇게 보이는 데는 어, 이런 루버 세우고 이거 모노쿠시 반응이 더 좋더라고요.
네. 예쁜 걸로 치면은 뭐 이게 당연히 예쁠 것 같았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 이게 예쁠 것 같다라는 생각.
이게 딱 튈 것 같아. 거, 그, 그 옆에도 이제 벽돌 벽돌 다른 벽돌이긴 하지만 벽돌 사이에서 이게 좀 모던할 것 같아요.
그 동네 없는
그러니까
예, 예.
소재예요, 이거. 예.
세련돼 보일 것 같아요.
예.
얘는 묵직하고 좋기는 한데 고급지고.
아무도 이거 쓴 소재를 쓴 데가 없잖아요, 그 동네에서.
대표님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탁월한 것 같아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 <laughs> 맞아요.
제가 뭐라고.
<laughs>
대표님 건물이라면 저렇게 하겠다 이렇게
그쵸.
예.
예.
생각하시는 거죠?
어쨌든
아, 진짜 건축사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대박.
네.
너무 너무 감사해요.
아니, 제가 감사합니다.
진짜 아니 그 땅에 그 위치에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거는 정말 기적이에요. 기적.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